이 그 로마서 그 일 장에 나오는 죄의 목록 중에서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어, 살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죄의 목록이 사실 로마서 일 장 말고도 뭐 갈라디아에서도 나오고요, 뭐 베드로서에서도 나오고 그러는데 이 로마서 일 장에 나오는 죄의 목록은 유달리 길어요. 스물한 가지로 돼 있어요. 유달리 길어요. 좀 독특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십구 장부터 이십구 절부터 이렇게, 어, 스물한 가지의 죄의 목록이 이제 열거가 되고 있는데요. 일단 한번, 어, 그래서 일 장 이십구 절에 나오는 것만 우리가 이제 여기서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보시면 일단 불의, 추악, 탐욕, 악의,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 수군수군하는 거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어, 뭐 탐욕이라든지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수군수군하는 거 그런 건 좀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보면 가운데 있는 거 있죠. 추악, 악의, 그 다음에 악독. 이 세 가지는 이게 그렇게 딱히 선명하게 그 개념이 떠올리지가 않아요. 나쁘다는 거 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세 가지만 지금, 어, 이 원문, 원어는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지 그걸 이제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제일 먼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요, 이 추악이라든지 악이라든지 이런 악독이라는 단어가, 어, 왜 추상적인 개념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얘네들이 그 딱 한 가지 뜻으로만 쓰이지 않는다는 점을 한번 생각, 일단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단어들이 어떤 때는 추악이란 단어가 전체의 악한 마음 이런 것들을 대표할 수가 있어요. 악의도 마찬가지고요. 악독이란 것도 다 이런 나쁜 것들을 다 대표해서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단어들이, 어, 어떤, 그러니까 아주 굉장히 넓은 의미로 쓰일 때가 있고요. 굉장히 좁은 의미로 쓰일 때가 있다는 것을 먼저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요. 지금 앞에 나온 불의라는 단어가 있어요. 제일 먼저 불의로 이 시작을 하는데요. 불의라는 단어를 보면요. 불의는 사실은, 어, 일반적으로 의가 아닌 거잖아요. 의가 아닌 것. 제가 맨 처음에 죄와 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은 죄의 반대말이 의고요. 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성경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 의가 아닌 게 불의잖아요. 그러면 사실 불의라는 것은 모든 죄를 대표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의가 아닌 거니까요.
그래서 굉장히 어, 넓은 범위에서는 불의라는 것은 죄를 대표하는 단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에도 보면 이 불의라는 단어를 가지고 넓은 의미에서 사용되고 그거보다 좀 좁은 의미에서 사용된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두 번이 나오거든요. 여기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이렇게 하늘로부터 나타나느니. 그래서 맨 처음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나, 불의로 나타난다 그랬어요. 불의로. 여기서 말하는 굉장히 가장 넓은 의미의 불의일 거예요. 의가 아닌 것. 그러니까 죄라는 얘기죠. 그렇게 가장 넓은 의미로 불의가 여기 쓰여졌다고 하면 같은 문장에서도 여기 보면은 두 가지로 나눕니다. 사람들의 죄에 대해서 두 가지로 나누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나누고 있어요? 이쪽 부분에 가면 사람들의 죄를 둘로 나누고 있어요. 하나는 경건하지 않음, 하나는 불의. 그러니까 여기서도 보면 어, 불의란 단어가 죄 이퀄 불의라고 한다면 저 앞에서는 그 다음에는 이게 죄가 다시 또 두 가지로 나뉘는 거야. 하나는 경건하지 않음, 하나는 불의. 또 이렇게 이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에서 그렇게 나뉘고 있는 거 보이시죠? 다시 불의. 그러면 여기 보면 여기에 있는 불의라는 단어는요, 여기 쓰인 불의보다 같은 단어를 쓰고는 있지만 훨씬 더 얘보다는 좁은 의미로 쓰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 불의에 대해서 볼 때 경건치 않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대하여 짓는 죄를 경건치 않음이라고 여기 그렇게 어, 표현을 하고 있고요. 불의는 그럼 뭐예요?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에게 대하여 어, 짓는 그 죄를 불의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때 말하는 불의하고 요때 말하는 불의가 다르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스물한 가지 중에 또 불의가 나와요. 여기. 그러면 이 불의는, 여기서 나오는 불의는 어떨까요? 스물아홉 가지 중에 한 가지라고 보면은 이 불의보다도 훨씬 더 좁은 의미의 불의를 말하는 거겠죠. 그렇지 않겠어요? 여기는 두 가지 중에 하나, 여긴 죄를 통틀어서 불의, 여긴 두 가지로 나눠서 하나님께 아니고 사람에 대하여 짓는 죄를 불의, 여기서는 이 스물한 가지 중에 한 가지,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모든 단어를 볼 때요, 넓은 의미로 쓰일 때가 있고 좁은 의미로 특별히 어떤 것들을 제한해서 한정적으로 말할 때가 있다는 것을 지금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이런 추악, 악의, 그 다음에 악독이라는 단어를 살펴볼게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이제 불의에 대해서는 다루지 않으려고는 하는데, 불의란 단어가 사실은 좁은 의미로 이렇게 어, 쓰일 때는 어떤 때 쓰이냐면요. 음, 법을 어기는 건 아니야. 그래서 법정에 갈 일은 아니야. 법정에 갈 일은 아니야. 그런데 개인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입히는 거. 법을 어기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어떤 인간관계나 사회 질서를 약간 훼손하는 것 같은 그러한 어, 잘못을 가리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거짓말 같은 거. 거짓말을 어, 굉장히 크게 하면 뭐 사기 그런 게 돼서 법정에 가야 되는데 그것까지는 아닌데 거짓말 같은 가벼운 무슨 뭐 어? 어, 도둑질 같은 거, 그런 것들을 불의라고 어, 이렇게 표현을 한다는 거죠. 굉장히 좁은 의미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불의는 그 정도로 하고요. 그다음에 추악, 악의, 악독을 보려고 하는데요. 추악이라는 단어는 어, 원어는 포네리아라고 돼 있어요. 포네리아. 근데 제가 한글 사전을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추악은 뭐라고 돼 있냐면 더럽고 흉악함이라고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악의는 나쁜 마음이라고 돼 있어요. 악독은 마음이 흉악하고 독함이라고 돼 있어요. 이 한글로 봐서 추악, 악의, 악독이 뚜렷하게 어떤 죄를 가리킨다고 딱 머릿속에 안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더럽고 흉악함, 나쁜 마음, 흉악하고 독함. 얘네들이 그렇게 어떤 특별한 죄들을 가리킨다고 생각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한글의 그 정의에 의해도. 근데 이제 이렇게 원어로 보면은 조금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추악한 포네리아라고 그랬는데요. 되게 나쁜 단어입니다. 여기는 형용사 포네로스에서 왔어요. 포네로스는 악한이란 뜻도 있고 힘든이란 뜻도 사실 힘든, 힘든. 그 다음에 소용이 없는 이란 뜻도 있어요. 그 다음에 포네로스는 이 포네오라는 동사에서 와요. 포네오 아니면 포노스라고도 하는데요. 포노스. 명사로. 이건 일하다는 거예요. 일하다, 수고하다. 그래서 포노스 하면은요, 일, 수고, 노동을 얘기해요. 어, 그러면 포네리아는 뭐지? 추악이라는 단어는 뭐지? 사실 기본적으로는 여기 포네로스라는 요 형용사에 어떤 의미가 들어있냐면요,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에게 어려움, 힘들게 만드는 사람이라는 그런 의미가 들어있어요. 다른 사람을 힘들고 문제가 있게 만든다는 거야.
헬라에 보면요, 이렇게 노동을 한다, 힘들다라는 단어는요, 도덕적으로 악하다라는 뜻으로 가고 있고요. 쉽다. 뭐, 내 멍에는 쉽고, 뭐 어쩌고, 쉽다는 단어는요, 도덕적으로 좋다는 의미로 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 이제 그 포네로스는, 어, 사람에게는 뭔가, 어, 어려움을 가져오게 하는, 힘들게 하는 이라는 뜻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어, 해를 끼치고 다른 사람을 이렇게 소용없게 못 쓸게 만드는데 그것도 고의적으로 하는 걸 얘기해요. 고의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 고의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고 못 쓸게 만드는 것. 그 다음에 이 단어에서 중요한 거는 사탄의, 어, 대표적인 그 타이틀 중에 하나죠. 사탄을 뭐라고 하냐면 사탄이라는 거는 이제 그 뭐 아람어라고 해야 되나? 그렇고요. 고유명사죠. 그 다음에 사탄을 뭐라고 하냐면 호 포네로스라고 해요. 악한 자. 그때에 사, 사탄을 왜 악한 자라고 부르냐면 어떻게 한다고요? 고의적으로 사람에게 공격을 해. 그래서 사람의 선한 것들을 파괴해. 파괴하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사탄이 호 포네로스가 되면. 사탄은 포네로스가 하는데요. 그 이제 헬라어에서 보통 성경에는 안 나타나는데 일반 헬라어에서 보면은요. 포네라, 여기 포네라. 포네라니까 성이 뭐겠어요? 포네라. 여성이죠? 예, 여성을 쓰는 경우가 있어요. 포네라. 그러니까 나쁜 여자라는 뜻이죠. 나쁜 여자라는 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일반 헬라어에서 어떤 여자를 나쁜 여자라고 하냐면요. 나쁜 여자. 순진한 사람을 남자겠죠. 고의로 유혹, 유혹을 해가지고 순진함을 잃게 하는 여자를 포네라라고 불렀어요. 자, 그러면 이제 포네로스에 들어있는 뜻은 굉장히 적극적이에요. 고의로 다른 사람을 해치려고 하고 다른 사람들이 망가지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 포네로스예요. 포네리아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나온 게 이제 악의가 나와. 악의. 악의는 카키아라고 돼 있어요. 카키아. 그래서 한글에 보면 나쁜 마음이라고 돼 있어요. 나쁜 마음. 근데 이제 카코스하고 포네로스라는 그 단어가 이제 그 헬라어에 나오면 둘 다 나쁜, 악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원문을 봐서 많이 알아요. 어떤 때는 포네로스를 쓰기도 하고 카코스를 쓰기도 해요. 근데 둘을 비교하면 급이 포네로스가 훨씬 더 나쁜 걸 얘기한다고 그랬어요. 카코스는 왜냐하면 카코스는요, 아주 의도적으로 그 사람 해치려고 해서 어, 해치려고 한다는 그런 의미보다 원래 카코스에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뭔가 이름에 걸맞지 않는, 그러니까 이름값에 맞는 자, 재질, 자질이 자질이나 조건이 부족한 것을 표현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요, 도덕적인 의미가 아니라 물질을 말할 때 쓰였어요. 그래서 옷, 옷을 나쁜 옷이라고 해. 나쁜 옷. 그때 이제 카코스를 쓰는 거야. 나쁜 옷. 나쁜 옷이 뭐예요? 나쁜 옷. 뭘 것 같아요? 나쁜 옷. 나쁜 옷이 뭐냐면요, 그 헬라 사람들이 여기 나쁜 옷이라고 했을 때는 뭔가 옷이 다 닳아지거나 남루하고 너무 누추해진 옷을 나쁜 옷이라고 그랬어. 그 도덕적 의미가 없는 거죠. 뭔가 옷으로서의 이제 기능을 잘 하지 못하는 거야. 다 낡아지고 그래서 그런 것을 나쁜 옷이라고 했고요. 또 그 다음에 의사를 나쁜 의사라고 한 게 있어. 나쁜 의사. 그럼 나쁜 의사는 어떤 의사가 나쁜 의사겠어요? 뭐가 부족하다고 그랬어요. 자질이. 그래서 나쁜 의사 그러면 요즘 생각하면 나쁜 의사 그러면 너무 돈만 밝히고 막 이렇게 어, 안 해도 될 뭐, 어, 뭐를 한다든지 해줘야 될 걸 안 하든지 그런 사람을 얘기하겠지만 그때 나쁜 의사라고 하면요, 의술이 부족해. 그래서 마땅히 의사라서 가져야 될 의술이 없는 사람을 나쁜 의사라고 그랬어요. 그다음에 실력이 없는 재판관을 나쁜 재판관이라고 그랬어요. 판단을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판단을 할 능력이 좀 부족한 거야. 그런 사람을 나쁜 재판관. 그 다음에 또 종을 나쁜 종이라고 했거든요. 어떤 종이냐면 게으른 종. 나쁜 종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나쁜이라는 이런 형용사를 썼을 때는 막 의도적으로 그 사람 해치려고 한 게 아니라 있어야 될 게 없어서 갖추지 못해서 부족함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그런 것을 이 카코스라는 형용사를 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네로스하고 비교해보면 차이가 많이 있죠. 그런데 그런 형용사에서 나왔는데 어, 카키야, 악이 그러면은 보통 어떻게 얘기하냐면 어, 헬라에서는 어떻게 얘기하냐면요, 마음속에 깊이 숨어있는 어떤 나쁜 마음이에요. 그런데 그 나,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면 다른 사람에게 나쁜 일이 생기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장 좁은 의미에서 악이라고 불렀어요. 카키야라고. 그래서 남이 잘 되면은 불행하고 남이 해를 당하면 기뻐하는 것, 그것을 악이라고 했어요. 악이. 나쁜 마음인데, 나쁜 마음이라는 건 어떤 죄를 통틀어서 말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가장 좁은 의미의 카키야를 말할 때는 남이 잘 되는 거를 배 아파하고, 남이 잘 되면 아파 내가. 그리고 남이 어, 어려운 일 당하면 속으로 은근히 기뻐. 그걸 악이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과 자신만이 알고 있는 은밀한 죄의 대부분이 아마 이 악일 것이다. 악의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그 악의가 아주 구체적으로 적극적으로 그렇게 실천이 된 것을 사실은 포네리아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악독이란 단어를 보면요. 악독. 악독이란 단어는 어, 원어로는 카코에테이아예요. 카코에테이아. 앞에 뭐가 붙었냐면 카코스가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나쁜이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에토스라는 단어가 어, 원래 그 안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카코스하고 에토스가 만나서 만들어진 복합어가 돼요. 그럼 에토스는 뭐냐면 습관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한 번 하는 게 아니야. 습관이고요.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의 기질을 얘기하는 거예요. 에토스. 기질. 그 다음에 경향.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그 나쁜 습관, 나쁜 기질, 나쁜 경향이야. 굉장히 애매모호하죠, 이런 게. 자, 이것은 그 유명하신 분들이 정의를 해놓은 게 있어요. 아리스토텔레스. 자, 하면 아리스토텔레스가 이 악독에 대해서 뭐라고 정의를 했냐면 다른 사람의 말과 행동을 굉장히 악의적으로, 비판적으로 해석하는 것을 악독이라고 어, 정의를 하고 있어요. 또 플리니우스라는 사람은 이 악독에 대해서, 카코에테이아에 대해서 이거는 interpretation 있죠. 해석의 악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다른 사람의 행동이나 말에 대해서 가장 나쁜 것으로 해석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이 얘기했어요. 아마도 모든 죄 중에서 가장 흔한 죄가 바로 악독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대충 세 가지 설명을 들었거든요. 네, 불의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들었고요. 그러면 다시 한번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을 보세요. 일 장 이십구 절을. 자, 그러면 곧 모든 불의와 불의, 추악, 탐욕, 악의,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 수군수군하는 것. 이제 각 죄의 그 각각의 죄들이 이렇게 막 애매모호하지 않고 좀 명확하게 머리에 들어오는 게 있죠. 알고 이거를 보면 아, 이런 죄, 이런 죄, 이런 죄를 얘기하는구나 하는 것들이 좀 명확해져요. 그렇게 됐습니까? 이제? 예, 오늘 여기까지.